제가 사업을 하기에는 겁이 너무 많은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있을까요?
겁이 많은 사람 사업하면 안 되지.
근데 하고 있어가지고.
겁이 많으면 사업을 하면 재능이 있어서 돈은 벌지 몰라도 늘 조마조마하기 때문에 건강에 안 좋지. 그리고 괴롭지. 늘 불안하지. 겁이 많은 사람이 옛날로 치면 뭐 노름한다 그러나 뭐 이런 거 섰다 갔다 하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하면 될까 안 될까? 안 되겠지. 안 좋은 게 들어오면 얼굴에 표가 난다. 그러면 상대편한테 읽히고 본인도 조마조마하고 배포가 있고 읽을 때는 읽고 딸 때는 따고 장사하다가도 손해볼 때도 있고 손해보면 막 와서 잠 못 자고 이러면 건강을 해치지. 모든 것이 건수 건수대로 이익을 봐야 된다. 이게 잘못된다는 거예요. 주식 투자를 한다면 어떤 건 잃고 어떤 건 따고 어떤 건 잃고 어떤 건 따고 1년 결산해 보니 어때요? 전체적으로 이익이다. 장사를 하면 뭐 어떤 때는 손해보고 어떤 때는 이익 보고 어떤 때는 대박이 나고 어떤 때는 뭐 바가지를 차고 이런데 1년 계산해 보면 이익이다. 이렇게 계산을 해야지 그걸 매번 이익을 보겠다. 그러면 늘 티끌만한 이익만 추구하게 한다 이 말이야. 그렇게 하면 이제 장사야 어떻게 되겠지만은 장사하는 자신이 건강을 해친다. 그래서 비교적 안전한 것을 하는 게 좋다. 모험적인 것보다는 안전한 걸 하는 게 좋다. 직장이 제일 낫고, 두 번째는 장사를 하더라도 어떤 상표 있는 걸 갖다가 그냥 판매한다. 뭐 잘 때도 큰 차이 없고 못 때도 큰 차이 없고 이런 거를 하는 게 자기 건강에 좋다는 거예요.